여기서 보니까 야, 참 이렇게 버티고 서 있는 것만도 신기합니다. 여기는 통영 풍화리 한방마을 회관 앞입니다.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. 저는 여기에 주차를 했습니다. 여기서 저기 앞에 보면 기와집 보이죠? 기와집 그 옆길을 따라 올라가야 하거든요. 제가 통영을 많이 와봤는데도 여기는 처음 와보네요. 여기 사이길로 가면 되거든요. 돌담길 이쪽 길 따라 갑니다. 옛 정취가 물씬 풍기는 길이죠. 올라오면 여기서 직진하지 마시고요. 좌측 위쪽 길 따라 올라갑니다. 올라와서 시멘트가 깔린 이쪽 길 따라 계속 갑니다. 여기서 보면 마을이 한눈에 들어옵니다. 오른쪽에 보면 하얀 건물 보이죠? 배양장 카페거든요. 혹시 물때를 기다리시는 분은 저기서 기다려도 괜찮겠죠. 돌아서 오면 대나무 숲이 나오죠. 길이 뚜렷하게 잘 나 있죠. 마을분이 다니는 길이거든요. 조금 올라오면 좌측에 길이 잘 나 있죠. 이쪽 길이 아니고요. 이쪽 길로 가야 합니다. 바로 위로 조금 올라오면 앞에 바다가 보이죠. 저 멀리 뒤에 섬이 보이거든요. 사량도 그쪽 방향입니다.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하거든요. 여기서 어떻게 가냐면 이렇게 해서 이쪽 길 따라 갈 겁니다. 여기는 내려가기가 조금 번거롭네요. 내려오면은 앞에 작은 무덤이 있죠. 이제 여기 이 길을 따라 가야 합니다. 지금 겨울이라서 길이 어느 정도 보이는데 여름에는 길 못 찾는다고 보면 됩니다. 혹시 이쪽에 오실 분은 여기 나무 보이죠? 나무를 잘 보세요. 여기서 저기 사이 저쪽으로 갈 거거든요. 나무를 잘 보셔야 합니다. 먼저 오신 분이 계셨네요. 시라소니. 여기서 보면 이쪽으로 길이 잘 나 있는데 이쪽으로 가지 마시고요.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하거든요. 그런데 길이 없습니다. 이제부터 해안가까지 조심해서 내려가야 합니다. 길이 없는 것 같아도 어렴풋이 길이 있거든요. 으차. 길이 보이죠? 그렇다고 이쪽으로 계속 가면 저기 위로 올라가지거든요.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조금 더 가서 내려갈까요? 저쪽에 길이 또 어렴풋하게 보입니다. 이쪽으로 내려가면 되겠네요. 오, 이제 앞에 할배바위가 보입니다. 여기 아주 오래된 리본이 보이죠? 아주 오래전에 사람들이 왔다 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길이 안 좋거든요. 오라 소리는 못 하겠습니다. 항상 안전이 우선이니까요. 이제 내려가 봅시다. 차. 어이구.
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할배바위입니다. 독특하게 생겼죠. 참 신기하죠. 밑에는 잘록하고 위에는 펑퍼짐하고. <laughs> 여기서 보니까 야, 참 이렇게 버티고 서 있는 것만도 신기합니다. 그리고 저기 위에는 누가 돌을 올려놓은 것 같죠. 여기 주변은 이런 풍경을 보여주죠. 해안가로 조금 내려와서 보면 이런 모습이죠. 정말 신기하다. 여기는 물이 많이 빠졌을 때 오는 게 좋습니다. 우와. 할배의 기운을 받고 갑니다. 우와. 여기서 보면 민물 때 물이 어디까지 차는지 알 수 있겠죠. 여기 이 자리도 물이 다 차거든요. 이야, 거대합니다. 이제 다시 올라갑시다. 사실 내려가는 것보다 올라가는 게 조금 더 쉽죠. 길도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. 할매바위 보러 경상남도 수산자원연구소에 들어왔는데 출입금지 표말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할매바위는 못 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